나는 여느 때처럼 우리 손주가 좋아하는 소금빵을 사고 기분 좋게 차에 올라탔다. 그러나 신호 대기 중 갑자기 뒤에서 강한 충격이 느껴졌다. 쿵! 차가 휘청거리고 안전벨트가 내 몸을 꽉 조였다. 나는 황급히 백미러를 봤다. 뒤에는 커다란 하얀색 벤츠 한 대가 서 있었다.
뭐야, 방금 사고 난 거야?
나는 얼른 차에서 내렸다. 그런데 내리자마자 내 눈앞에 서 있는 여자의 얼굴이 너무도 익숙했다. 아까 빵집 앞에서 나를 비웃던 바로 그 여자였다. 그녀는 내리자마자 짜증이 잔뜩 묻은 목소리로 외쳤다.
아니, 할머니. 차를 어떻게 그렇게 몰아요?
나는 멍하니 그녀를 바라보았다.
뭐라고요? 제가 가만히 서 있었는데?
그러자 그녀는 코웃음을 치며 팔짱을 끼고 나를 내려다봤다.
어머, 참 어이없네. 할머니 차 너무 낡아서 갑자기 브레이크가 고장난 거 아니에요? 요즘 저런 차 타고 다니면 위험한 거 모르세요?
나는 순간 당황해서 입을 떼지 못했다. 나는 분명 신호 대기 중이었고 그녀가 내 차를 들이받은 것이 분명했다. 하지만 그녀는 뻔뻔하게 모든 잘못을 내 탓으로 돌리고 있었다. 그때 그녀의 옆 좌석에서 초등학생 정도 돼 보이는 아이가 조용히 말했다.
엄마, 근데 우리가 먼저 박았잖아.
그 순간 여자의 얼굴이 굳었다.
어머, 우리 애가 장난이 심해서요.
그녀는 아이를 얼른 뒷좌석으로 밀어넣고 다시 나를 쏘아보았다.
할머니, 솔직히 보험 처리하기에는 내 차가 너무 아깝지 않아요? 아니, 보세요. 제 차는 몇 억짜리인데 할머니 차는 고쳐봤자 몇백도 안 하겠죠?
그녀는 내 차를 아래 위로 훑으며 혀를 찼다.
솔직히 할머니 차는 그냥 폐차하는 게 낫지 않아요?
나는 그 순간 깨달았다. 이 사람은 처음부터 나를 사람으로 보지 않았다는 것을. 그저 낡은 차를 모는 노인이니 쉽게 무시해도 될 존재라고 생각한 것이다. 나는 심호흡을 하며 침착하게 말했다.
경찰을 부르죠. 교통사고는 객관적으로 해결해야 하니까요.
그러자 그녀는 갑자기 손을 휘저으며 소리를 질렀다.
어머, 진짜 귀찮게 하시네. 경찰 오면 뭐 하겠어요? 어차피 제 차가 더 비싸니까 제가 손해 아닌가요?
나는 그 말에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을 지었다.
차값이 사고 과실을 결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녀는 여전히 내 말을 무시하며 본인의 차를 살피기 바빴다.
이거 도색 비용만 수백인데 할머니가 책임지실 수 있으세요?
나는 차분히 말했다.
책임질 필요가 없다면 제가 책임질 이유도 없겠죠.
그녀는 여전히 비웃으며 말했다.
어머, 할머니 참 경찰 부르면 오히려 불리해지는 건 할머니일걸요.
하지만 그녀는 몰랐다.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내가 그냥 당하고 있을 사람이 아니라는 걸. 경찰이 도착하자 그녀는 의기양양하게 먼저 나섰다.
경찰관님, 제가 너무 황당해서요. 저분이 갑자기 정차를 해서 제가 박을 수밖에 없었어요.
나는 가만히 그녀를 바라보았다. 경찰이 내게 물었다.
할머니 블랙박스 있으세요?
나는 잠시 뜸을 들이다가 조용히 대답했다.
제 차엔 없지만 다른 곳엔 있겠죠.
그 순간 그녀의 얼굴이 굳었다.
다른 곳이요?
나는 조용히 휴대폰을 들어 통화를 걸었다.
네, 차고에서 블랙박스 영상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제 다른 차 준비 좀 해주세요.
그녀는 처음에는 내 말을 이해하지 못한 듯 했다. 그러다 점점 얼굴이 창백해졌다.
다른 차요?
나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래요. 이 차는 그냥 내 타던 차고 내 원래 차는 지금 주차장에 있거든요.
경찰도 그녀도 놀란 얼굴로 나를 바라보았다. 나는 마지막으로 조용히 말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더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 테니까.
그녀는 멍하니 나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아직 몰랐다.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내일이 되면 그녀의 오만한 태도가 어떻게 바뀔지.
회장님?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나를 똥차 모는 노인이라며 무시하던 사람이 오늘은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 내 앞에 서 있었다. 나는 조용히 차에서 내렸다. 어제와는 전혀 다른 차에서. 눈부신 햇빛 아래 내 옆에 서 있는 차량은 최고급 마이바흐였다. 평소 타던 작은 차가 아닌 오늘은 내 진짜 차를 끌고 왔다. 그리고 그제야 그녀는 깨달은 듯 했다.
어제 내가 무시했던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다고. 어, 어제 일이죠? 그게 제가 너무 당황해서 말이 헛나왔어요.
그녀는 머뭇거리며 어색하게 웃었다. 나는 가만히 그녀를 바라보았다. 어제까지만 해도 당당하던 모습은 어디 갔을까? 내가 누군지 알게 되자 태도가 이렇게 바뀌다니.
어제는 내 차가 낡아서 내 탓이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내가 조용히 묻자 그녀는 말문이 막힌 듯 입을 꾹 다물었다. 경찰관이 서류를 정리하며 말했다.
블랙박스 영상 확인 결과 후방 추돌이 맞습니다. 후방 차량이 앞 차량을 박았으니 과실 백 퍼센트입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그녀의 얼굴은 더욱 창백해졌다.
그 그게요, 사실 어제 제가 정신이 없어서. 그럼 처음부터 솔직하게 말했어야죠.
나는 차분하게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다. 그리고 마지막 한마디를 덧붙였다.
돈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건 참 위험한 일이에요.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경찰이 사고 서류를 정리하고 떠난 후 그녀는 조용히 내 앞에 섰다.
할머니 아니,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나한테 사과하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진짜 문제는 당신이 사람을 어떻게 대했냐는 거죠.
나는 조용히 말을 이어갔다.
당신은 어제 나를 처음 봤을 때 내 차가 낡다는 이유로 나를 무시했어요. 그리고 사고를 내놓고도 모든 잘못을 내게 덮어씌우려고 했죠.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제가 너무 어리석었어요.
나는 한숨을 쉬며 덧붙였다.
돈이 많다고 사람 위에 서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돈이 없다고 해서 함부로 해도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그녀가 조금은 깨닫기 시작했다는 걸 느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내게 물었다.
회장님은 원래 그런 차를 타고 다니세요?
나는 미소를 지었다.
응. 내게 차는 그냥 이동수단일 뿐이니까.
그녀는 충격을 받은 듯 나를 바라보았다.
그럼 그렇게 부자시면서 왜 좋은 차를 타지 않으세요?
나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다.
정말 가치 있는 건 차가 아니라 사람이에요.
그녀는 깊이 생각하는 듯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 그녀는 내게 연락을 해왔다.
할머니, 저는 이제야 깨달았어요. 정말 중요한 건 차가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라는 걸요.
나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그걸 깨달았다면 이제부터라도 바르게 살아야지.
그녀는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앞으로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언젠가는 할머니처럼 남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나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렇게 된다면 어제 일도 의미가 있겠지.
그녀는 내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고개를 숙였다. 그제야 나는 그녀가 진심으로 변할 준비가 되었다는 걸 느꼈다.
어머, 이분이 당신 회사 회장님이세요?
그녀의 남편이 헐레벌떡 뛰어오더니 내 얼굴을 보자마자 그대로 굳어버렸다. 나는 조용히 그를 바라보았다.
이제야 재미있는 일이 시작되겠네.
그날 사고 처리는 깔끔하게 끝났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사고를 낸 그녀는 당황한 표정으로 서 있었고 나는 차를 타고 조용히 떠났다. 하지만 몇 시간 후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여보세요?
어르신, 혹시 오늘 사고가 났던 그 박순희 회장님 맞으십니까?
나는 전화를 건 남자의 목소리를 들으며 미소를 지었다.
네, 그런데요.
죄송합니다, 회장님. 저는 제이케이그룹 김상무입니다. 제 아내가 큰 실수를 저질렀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 그러고 보니 성함이 김상무셨군요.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그녀의 남편은 내가 회장으로 있는 그룹의 핵심 임원이었다. 그러니 그가 내 이름을 듣고 당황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아내가 그런 줄 몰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나는 천천히 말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걸 어떻게 고치는가겠죠.
그는 간절한 목소리로 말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사과드려도 될까요?
나는 잠시 생각한 후 말했다.
사과를 하고 싶다면 나 말고 아내에게 하세요.
그는 놀란 듯 되물었다.
예?
나는 차분히 덧붙였다.
당신이 아니라 당신 아내가 직접 와서 진심으로 사과하는 게 맞겠죠.
그는 망설이다가 조용히 말했다.
알겠습니다. 제가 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는 전화를 끊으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이제 진짜로 배울 준비가 됐을까?
다음 날 나는 사무실에 앉아 있었다. 그런데 문 앞에서 조심스럽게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회장님, 잠시 들어가도 될까요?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문이 열리자 어제의 그녀가 조심스럽게 들어왔다. 그녀는 어제의 오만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차분한 얼굴로 나를 바라보았다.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나는 조용히 물었다.
무엇이 죄송한가요?
그녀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저는 그동안 돈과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해왔어요. 그리고 어제 회장님께 큰 무례를 저질렀습니다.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나는 그녀의 말을 조용히 들었다. 그리고 물었다.
그럼 이제는 다르게 살 수 있을까요?
그녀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다.
네. 앞으로는 사람을 외면이 아니라 진심으로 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나는 가만히 그녀를 바라보았다. 거짓이 아니다. 그녀는 정말 깨달은 것이다. 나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에게 다가갔다. 그리고 가만히 말했다.
사람은 실수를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그걸 인정하고 바꾸는 거죠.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다.
정말 감사합니다. 회장님께 배운 걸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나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래요. 앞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녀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다시 한번 정중히 인사한 후 조용히 사무실을 떠났다. 그녀가 떠난 후 나는 문득 창밖을 바라보았다. 길거리를 걷는 사람들, 바쁘게 움직이는 세상. 나는 조용히 생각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할까?
돈이 많다고 해서 사람을 무시해서는 안 되고 돈이 없다고 해서 사람을 얕보아서는 안 된다. 진짜 중요한 것은 겉이 아니라 마음이니까. 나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오늘도 세상은 변하고 있다. 그리고 오늘 한 사람은 더 나은 길로 나아가기 시작했다. 몇 달이 지났다. 그날 이후 나는 그녀와 다시 만날 일이 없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궁금했다.
그녀는 정말로 변했을까?
그리고 어느 날 우연히 길을 걷다가 신호 대기 중인 차 안에서 낯익은 얼굴을 보게 되었다. 바로 그녀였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그녀는 더 이상 고급 외제차를 타고 있지 않았다. 대신 작은 에스유브이 한 대가 도로 위에 서 있었다. 나는 신호를 기다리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도 나를 발견하고는 조용히 창문을 내렸다. 하지만 예전처럼 오만한 표정이 아니라 부드러운 미소를 띠고 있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나는 가만히 그녀를 바라보았다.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셨어요?
그녀는 부끄러운 듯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네, 사실 할머니 덕분에 많은 걸 깨달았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이전과 달랐다. 거만함도 허영심도 사라진 채 진심이 묻어 있었다. 나는 조용히 물었다.
그래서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그녀는 살짝 머뭇거리더니 뜻밖의 대답을 내놓았다.
이제는 매주 어려운 이웃을 돕는 봉사활동을 다니고 있어요.
나는 순간 놀라서 그녀를 다시 바라보았다.
봉사활동을 한다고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예전에는 제 돈과 명품이 제 가치를 증명해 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살고 싶어요.
그녀는 조용히 덧붙였다.
할머니가 저한테 해주셨던 말들이 계속 머릿속에 남았거든요. 돈보다 중요한 건 사람을 대하는 태도라고요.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흐뭇하게 미소를 지었다. 진짜 변화는 바로 이런 것이었다. 나는 조용히 물었다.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알겠어요?
그녀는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네. 진짜 중요한 건 차도 명품도 돈도 아니에요. 그건 그냥 수단일 뿐이죠.
나는 그녀의 대답에 깊이 공감하며 말했다.
그래요. 결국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건 우리가 어떻게 살았느냐는 것이죠.
그녀는 진심이 담긴 목소리로 말했다.
저도 이제 남을 돕고 싶어요. 저처럼 잘못된 가치관을 가졌던 사람들에게도 깨달음을 주고 싶고요.
나는 그녀의 손을 살며시 잡으며 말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진짜로 좋은 사람이 되면 되겠네요.
그녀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뒤에서 들려오는 작은 목소리.
할머니 안녕하세요.
나는 깜짝 놀라 차 안을 들여다보았다. 그녀의 아들이 창문을 내리고 환하게 웃고 있었다.
저희 이제 엄마랑 같이 매주 봉사 다녀요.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다. 그녀뿐만 아니라 그녀의 아이도 변하고 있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내게 말했다.
할머니, 저는 이제 더 이상 돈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지 않을 거예요.
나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이제는 사람을 더 소중히 여기며 살아봐요.
그녀는 다시 한번 나를 향해 인사했다. 그 인사는 처음 만났을 때처럼 거만하지도 형식적이지도 않았다. 진심이 담긴 정중한 인사였다. 나는 그녀가 떠나는 모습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사람은 변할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변화하는 것이 진짜 성공이다.
값비싼 차를 타는 것보다 값진 삶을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녀의 마지막 말이 내 가슴 깊이 울려 퍼졌다. 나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사람은 변할 수 있어. 그리고 변하려는 마음이 가장 값진 거란다.
나는 그녀를 마지막으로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허영과 오만함이 아닌 따뜻함과 진심이 묻어 있었다. 그 후로도 나는 가끔 그녀를 만났다. 우연히 마주치기도 했고 때로는 그녀가 먼저 연락을 해오기도 했다. 하지만 그때마다 나는 그녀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다. 어느 날 그녀가 내게 말했다.
할머니, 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고 해요.
나는 눈을 깜빡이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어떤 사업인데요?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가게를 열고 싶어요. 저렴하면서도 건강한 음식, 그리고 진짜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곳을 만들고 싶어요.
나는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다.
그럼 돈을 버는 게 목표가 아니라 사람을 돕는 게 목표가 되는 거네?
그녀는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네. 이제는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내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됐다니 할미가 참 기쁘구나.
그녀는 살짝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다.
할머니 덕분이에요. 아니었으면 저는 여전히 겉모습과 돈만 쫓으며 살았을 거예요.
나는 그녀의 손을 따뜻하게 잡았다.
사람은 바뀔 수 있어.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변화를 계속 지켜가는 거란다.
그녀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그때 뒷좌석에서 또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나는 놀라서 그녀의 차 안을 들여다보았다. 그녀의 아들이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고 있었다.
엄마가 가게를 열면 저도 거기서 도울 거예요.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더욱 뭉클해졌다. 이제는 그녀뿐만 아니라 그녀의 아이까지도 변하고 있었다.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너무 걱정하지 마. 사람을 위해 하는 일은 결국 너한테 더 큰 행복이 되어 돌아올 테니까.
그녀는 다시 한번 나를 향해 깊이 인사했다.
저 정말 감사합니다. 할머니가 저를 바꿔주셨어요.
나는 손사래를 치며 웃었다.
아니야. 내가 스스로 변한 거야. 나는 그냥 작은 계기가 되었을 뿐이야.
그날 이후 나는 그녀의 새로운 가게를 보러 갔다. 아담한 공간이었지만 따뜻한 분위기와 정성이 가득 담긴 곳이었다. 그녀는 정말로 자신이 배운 것들을 실천하고 있었다. 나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며 생각했다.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은 돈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다.
그녀는 이제 돈보다 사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나는 확신했다. 그녀의 변화는 단순한 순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진짜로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여정이라는 것을. 가게에서 그녀와 차 한 잔을 마시며 나는 조용히 말했다.
이제 정말 달라졌구나.
그녀는 쑥스러운 듯 웃으며 말했다.
네, 아직 배울 게 많지만 그래도 정말 행복해요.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따뜻하게 말했다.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야. 내가 진짜로 가치를 찾고 있다면 그게 바로 성공이란다.
그녀는 나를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맞아요. 이제야 정말로 알겠어요.
그녀의 변화는 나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다. 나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다.
자, 이제 가볼까? 손주 녀석이 기다릴 테니.
그녀는 나를 배웅하며 말했다.
할머니, 저희 가게 자주 놀러 오세요. 제가 맛있는 떡볶이 해드릴게요.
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내가 만든 떡볶이 기대할게.
그녀는 다시 한번 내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할머니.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고맙기는. 너도 이제 다른 사람에게 그런 감사한 사람이 되면 되지.
그녀는 단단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 그녀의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